녹화 찍을게요. 기캐로 쿤 오연승 시 오천 원 미션. 기회 몇 번이죠? 아, 저 자식. 아, 나 저 자식 너무 싫어. 스토커 저거. 없애줬으면, 어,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이건 아니다. 봐봐야 알지? 기캐 오연승 오천 원 저도 탑승 만원이에요? 오케이. 와, 이거 무조건 먹는다. 이거 스토커는 뺄게요, 여러분. 인정, 연승에서도 연패에서도. 어, 이거는 무승부로 가자. 얘는 나오면은 노잼이에요. 잡기도 쉽고. 안전하게 한다, 최대한. 이런, 이런, 야, 이런 거 먹어도 되지, 근데. 노샵, 이거 노샵이니까, 그것만 쓰면 되는 거잖아. 그거 뭐야. 샵만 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, 이런 거 먹어도 되나요? 오케이, 가능하다고? 오케이. 아! 아, 무섭다, 근데. 이게 무서워서 폭탄을 막 못 넣겠어. 오케이, 일 승. 어, 이 새끼가? 어, 잠깐만요. 어, 아, 아! 아, 나 이런. 던져줬어. 아, 밑으로 올라 했는데. 아. 혹시 몇, 기회 몇 번인가요? 원코인인가요? 아, 개 열받는다, 진짜로. 세 번, 오케이. 두 번 남았다. 태양이 너는. 전 한 번 더 드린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열받아 죽겠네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영승에서 졌다는 거예요.
아니, 나 이거 무서워서 이거 폭탄을 막 못 넣겠네. 야, 이거 좀 치워봐요. 아니, 이거, 야, 이거 저 먹으면 위험하겠다, 근데. 저 먹을 때 그거 안 보인다. 화면 안 보인다. 어, 나 방금 밑에 폭탄도 못 봤네. 이 자식 어디서 사진을 찍고 있어. 지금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 와, 이 자식 열받아 죽겠네. 쿤 이 자식들 진짜로. 사람 화나게 도발하네. 오케이, 드디어 일 승. 아, 귀, 귀, 귀꺼부 좀 하고 갈게요. 이상한 놈들 많아가지고. 어, 밥하고 태양이 합쳐서 만원. 길무는 셋입니다, 여러분. 그 전까지 이거 미션 좀 하고 있, 미, 미션 좀 하고 있을게요. 뭐야. 자, 방제다 적겠습니다. 일. 오케이. 현이도 오천 원? 만 오천 원 미션인가요? 야, 이건 진짜 크다 좀. 오늘 하루 일당이다 거의. 오늘 티포 방식으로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근데 오늘은 실력도 실력인데 좀 그런 것 좀 볼게요. 아, 이거 왜 안 먹어져 이거. 내가 먹었잖아요. 독. 이런 거 가능이단 말이야. 특수템들. 뭐라고요? 길모 합격 한 명당 오천 원이라고요? 오늘 백 명 뽑을게요. 길모, 길드원. 다 가입, 다 가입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어, 잠깐만요. 어, 죽을 뻔했어요. 아, 이거, 이거 내리면 안 되는데, 이거. 목숨이 더 중요한데. 이 자식들 이거 내가 먹었다. 천천히 해야 돼. 이럴수록 더. 이럴수록 조심해야 돼. 이놈 자폭할 수도 있거든요. 인성, 인성 더러워가지고, 큰 자식. 자, 삼 연승이 아니고 이 연승. 지금 쿤, 쿤한테 노샵으로 오 연승 하기 미션입니다.
아, 저런 아이템들이 나한테 떠야 되는데. 어, 아이템이 살짝 안 보여요. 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쿤은 다트는 안 샀, 안 샀죠? 일단 목숨이 최대한 많은 게 이득이라서 이런 것도 타겠습니다. 그냥 원래 잘 안 타, 스피드 빠르면 안 타는데 조심해야 되는데 이런, 이런 주, 외줄타기 연사 이런 거 자제해야 됩니다. 그러다가 이거 한번 잘못 내려가지고 내리, 내리킬 당할 수도 있어. 그 내리면서 죽어서. 아, 저기 바늘 뭐야? 오, 건방진 놈들. 건방진 쿤 새끼들. 죽어라. 자, 오케이. 삼 연승. 두 판 남았습니다. 자, 방, 방지 안 바꿨네. 목숨이 많으면은, 아, 근데 한 번만 죽어도 끝이라서 아직 몰라요, 이거. 사 연승에서도 끝날 수도 있어. 아, 제발 저거 놔줘! 놔줘, 이 자식아! 아, 제발, 어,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어, 독이 그래도 잘 나왔어요, 많이. 어, 야, 독 잘 나온다. 오, 독 개 잘 나온다. 이거 아껴놔야지. 어, 이번에 좀 특수템 좀 잘 쓰는데요? 아, 저거 독 없애버렸어. 아, 저 스노우볼 굴러가는 건 아니겠지? 독 스노우볼? 독만 있었으면 그냥 필승인데. 아, 무서워, 무서워. 손 떨려. 좀 죽어, 이 자식아. 바늘 몇 번을 쓰는 거야, 이 샵, 샵쟁이 자식, 이거. 아, 폭탄 놓지 마, 이 자식아. 길막하지 마. 막 놓지 마. 허접 자식아.
오, 어, 저 반에 부셔졌다. 스노우볼 굴러가는 건 아니겠죠? 와, 와, 이 자식. 와, 겁나 잘 피하네, 그냥. 어, 자, 마지막, 마지막 판. 제발. 바늘 나와라. 이번 판은 진짜 본, 그 느린, 그 느린 그 악마빨로 이겼다. 겁나 잘 나왔어요. 느, 느린 겁나 그, 그, 뭐야, 느려지는 게. 오케이. 아껴놓고. 지금 쓸 필요가 없어요. 지금 써봤자 의미가 없어. 어, 잠깐만요. 비켜주세요. 저 제가 먹어야 돼요. 일단 이 목숨이 더 중요해. 목숨 많아, 많은, 많은 게 짱이야, 나. 아! 아, 잠깐만! 어, 이 새끼! 넘어가가지고 폭탄 놓는 거 봐. 무슨 랭커야? 넘어가서 폭탄 나와서 길 막았어. 아, 저, 저 너무 무서워요, 여러분. 진짜로. 거짓말이 아니고. 나 지금 심장이 콕. 그러지 마. 나한테 그러지 마. 아, 저거 안 돼. 어, 무서워. 어! 아이, 개자식아! 아. 아, 게임. 개, 그지같이 하네. 이 새끼. 아, 강아지도. 한판, 아, 막판, 아직, 아직, 아직 남았어요. 아직 코인 남았습니다. 다시 영부터 시작해야 돼요, 근데. 아, 진짜 열받는다. 아, 개 열받는다, 그냥. 이 새끼들. 아, 바늘이었는데, 아. 아, 나 지금 멘탈, 약간 살짝 멘탈 나갔어, 지금. 아, 뭐야, 이, 이 자식도 없애주세요, 제발. 바늘 두 개 저거. 무료 바늘 그냥. 하, 심신미약 상태다, 지금. 아, 이렇게 벌레 놈들이 많아. 아, 진짜 열받네.
근데 여러분, 우주도 타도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내가 근데 아까 고민했거든요, 우주 마지막 판에. 여기 노샵으로만 하면 다 되는 거 아니야, 그치? 아, 이 새끼 아까부터 진짜 자폭 그만해라, 진짜로. 찾아가기 전에. 손피 뜨기 전에. 아, 나 평소에 살리지도 않는 놈들이 왜 미션 할 때는 이렇게 잘 살리는 거야. 우주 타도 되잖아, 우주 타도 되잖아. 아! 죽어. 아, 이게 마지막 판이었어. 얼마나 좋았을까, 진짜. 아, 다시 처음. 아니, 근데 아까 그, 그 판, 마지막 판 진짜 레전드였어. 자폭도 자폭인데 점프로 뛰어가지고 폭탄 나가지고 상자를 못 밀게 했어요. 아, 물론 가만히 있었어도 못, 못 밀었구나. 나 점프로 그 길막하면서 진짜 샵 활용 지렸어. 저렇게 봐봐요. 방금처럼 그냥 지 혼자 갇혀가지고 멍청하게 점프 쏘는 애들인데, 아까는 진짜 사람이 한 거 아니야 그거? 운영자님이 직접 하는 거 아니야? 미션 마지막 판은? 원래 풍선도 저렇게 막 안 노는데 옆에 있으면 얘네 쫄아가지고 자폭 지려. 어, 뭐야? 나 왜 내려져 이거? 아, 본드도 이렇게 활용을 못하다니. 아, 나 무서워요 여러분. 나 원래 이렇게 겁, 겁쟁이처럼 폭탄 놓는 사람이 아닌데, 폭탄에 타고 다니는 사람인데 이게 실수할까봐 겁나네. 우주 가져와. 아, 우주 안 가져와.
오케이, 이러면 좀 편하겠군요. 쉽게 끝나는 법이 없네, 이 자식은. 자, 이 연승. 한톨 안녕하세요. 요즘 크아 사람 많나요? 아니요, 사람 없어요. 지금 오, 아니, 지금 이 연승제인데 오 연승 해야 돼, 오 연승. 어, 야, 근데 독 잘 나온다. 독만 이거 잘 떠도 깨기 좀 괜찮은데. 아, 근데 독을 쓰고 죽여야 되는데 이걸 나 지금 뭐하냐? 이놈한테.
아이고 흰머리와 감자껍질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자껍질님 구백 원 감사합니다. 자, 삼 연승 그래도 다시 왔습니다. 아, 왜 그러세요, 영자 형님. 방풀하지 마세요. 와, 이거 근데 여러분 거꾸로라서 다행이지. 그거 나왔어. 물풍선. 나 이거 저 뭐야, 저, 저, 저 별 먹었는데 물풍선 나지는 별 그거 걸렸어 봐. 바로 끝날 뻔했어요 또. 아, 저 콩따 왜 이렇게 찢어?
어어어 어? 오씨. 자, 사 연승 다시 왔습니다, 여러분. 다시 마지막 판. 여기서 지면 진짜 오늘 길보고 보고 바로 멘탈 나간다. 그래도 길문 해야지. 제발 이 자식들아, 자폭하지 마, 이 새끼들아. 이 비겁한 놈들. 지들만 샵 쓰면서. 제발 바늘, 우주선. 아! 뭐야. 아, 이거 나 이거 일자로. 야, 잠깐 큰일 났다 이거. 야, 물풍선 먹으면 안 돼. 야, 야. 아, 제발요. 아, 제발 그러지 마세요. 아, 이거, 아, 먹, 이것도 못 먹잖아. 아, 잠깐만. 야, 개불리한데? 아이템이 없는 수준인데요. 잠깐만. 아, 이거 목숨이 없네. 형 행복해 보이는 게 아니고 지금 무서워 보인다고 해야지. 어어. 천천히 하자. 천천히 한톨아. 넌 할 수 있어. 자, 한 놈씩 천천히 처리하면 되는 거야. 이 새끼부터. 무서워. 무서워. 손 떨려. 아. 아, 자폭할 것 같아. 폭탄 아껴. 오케이. 아, 아, 발을 그만. 자폭하기만 해, 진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건 왜 이렇게, 아니, 이거 사람 아니야, 이거? 운영자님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, 진짜로? 쿤이 어떻게 저렇게 움직여? 멍청하게 움직이는데, 원래. 아이.
아, 반에 또 써봐, 너. 와! 잠깐만요. 저 사람이다. 저 운영자님이다. 와, 다행이다. 와. 아, 나 진짜 힘들어 죽겠. 아, 나 이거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. 자, 여러분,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진짜. 어, 무서워요, 여러분. 야, 내가 느꼈다, 여러분. 제가 긴장을 하면은 내가 못하는 게 아니었어. 아니, 뭐, 아니, 긴장하면 못해지는 게 맞았어. 이게 손이 안 되네. 떠니, 이게 긴장하니까. 긴장하니까 진짜 이게 폭탄이 약간 안 나죠. 손도 약간 그 덜덜덜거리고. 그 소-, 고생 근데 뭐 받아요? 만 오천 원 후원이요. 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, 세 명. 오천 원씩 쏘시면 됩니다. 후원 주-, 그 미션 거신 분들 감사합니다. 투네이션으로 부탁드릴게요. 아, 이 새끼 뭐야 자꾸. 아, 진짜. 아유, 고맙다.
고생수.
아, 현이 고맙다. 투네이션 이거 근데 이거 걸어놔야지, 후원 링크. 고정.